그래서 얼마 버냐?
500 이상은 법니다. 네, 계약 새로 들어온 거 있나 확인하고, 채팅 새로운 거 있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끕니다.
500 이상? 네.
그러면 그 업무는 완료가 됩니다. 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열심히 살고 있죠.
아, 여기 좋네요, 확실히.
네.
잘 구하셨네요, 이거.
대표님 덕분 아니겠습니까?
<laughs> 앉아서 얘기하실까요? 네.
지금 제가 잠깐 청소가 잘 됐는지 점검을 하러 안 오는데 오늘 그냥 근처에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한 지금 6개월 만에 오나 깔끔하네요.
네. 예, 예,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사실 <laughs> 이런 얘기까지 안 드리려고 했는데 관리비가 밀려서 <laughs> 왜 밀렸냐면 자동이체를 해놔야 되는데 했는지 알았는데 안 돼 있더라고요. 그것도 점검차 고지서가 어디 있나 좀 찾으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수익이 얼마나 되세요?
네. 제가 좀 디테일하게 체크를 안 해요. 왜냐면 요즘에 유튜브에 집중을 많이 하느라고 한 뭐 평균적으로 6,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 정도?
예, 예.
여기 제가 알잖아요. 제가 해드린다니까.
네.
2월 달이랑 7월 달에 봤어요, 한번.
네. 네네. 어휴.
보니까 2월 달에 지금 아직 한 주가 안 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5월 달까지만 해도 만실이었는데 일단은 6월 달 지금까지만 하면은 한 30만 원 수익이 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7월 달에 보니까 80만 원 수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합치면 한 평균 55만 원 정도 남는 것 같아요.
네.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laughs> 살짝 계산을 해봤어요.
<laughs> 네네네.
신경 못 쓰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아, 저 시간 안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왜냐면 마이너스가 나지 않기 때문에 별로 뭐 여기에다가 목을 메고 있지는 않아요.
정말 이 삼삼엠투 해가지고 마이너스 보기 쉽지 않아요.
네. 아, 쉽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그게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이거 하루에 얼마나 쓰세요, 시간을?
사실 하루도 아니고 하루로 환산하면은 30초 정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은 요게 보통 최소 일주일 단위로 들어와요. 예약이. 근데 한번 저번에는 두 달인가? 세 달도 들어오고 그래서 뭐 평균적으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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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자면 2주에 한 번 10분 정도? 네, 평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입퇴실 안내할 때만 시간이 한 5분 정도 들어가죠.
네. 사실 5분 아니고 2분 정도? <laughs> 네.
그렇죠. 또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 그거 제가 자동화하는 것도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그죠? 제가 또 복사 붙여넣기 전문가 아닙니까?
네. <laughs> 지금 보증금이랑 월세가 얼마예요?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보증금은 500이었던 것 같고요. 월세가 60인가 65일 거예요.
아, 사실 근데 뭐 월세는 크게 중요하진 않죠. 왜냐면 내고도 남는 금액이 중요한 거니까.
아, 그죠?
집기 비용은 얼마 드셨어요?
그때 100만 원인가?
100만 원.
네, 얼마 안 들었어요.
그럼 600만 원으로 여기 세팅해가지고 최소 55만 원 정도 수익이 남고 있는 거네요.
그죠? 네. 그죠. 뭐 관리비가 평균적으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나오고, 사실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무조건 잘 되는 것만 보여줘 이게 아니시거든요.
네.
평균으로 한 뭐 6, 70 말씀드렸는데 안 나오는 달은 한 20인가? 30 정도 남았던 달도 있어요.
맞아요.
예, 왜냐면 저도 지금 호점이 여러 개 있는데 일단 이 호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평균적으로 6, 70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너무 행복하다.
그쵸.
정말 손해봤던 달이 30만 원인가? 그랬을 거야.
지금 6월 달에 나머지 예약이 안 들어오면 그게 6월 달일 거고.
아, 그래요?
근데 그때 관리비를 20만 원을 뺐어요.
네.
청소비도 10만 원을 뺐어요. 원래 한 달에 뭐 한두 번 청소하니까 그것보다는 수익이 많이 남긴 할 텐데 그래도 보수적으로 봐야 되니까 지금 보면은 6월 달에 30만 원, 7월 달에 한 7, 80만 원 해가지고 평균적으로 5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그죠? 네.
이게 요거 삼삼엠투 하시는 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게 이게 무슨 월세처럼 60만 원씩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30만 원 남는 달도 있고 50만 원 남는 달도 있고 또 80만 원 남는 달도 있어서 그거를 이제 평균을 내보면 한 달에 60만 원 정도 남는다. 지금 월세 수익률이 몇인 거예요, 이거?
저는 계산이 약해서 대신해 주시겠습니까?
50만 원에 12개월이면 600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기 600만 원 들었으니까 100%잖아요, 100%.
그죠. 그리고 사실상 500만 원은 맡겨둔 거죠.
돌려받는 거니까.
돌려받는 돈이죠.
그러면 100만 원으로 세팅하셨으니까 그냥 200만 원이라고 치고 복비까지 다 해서.
그죠? 네네네, 그죠?
예. 그러면 200만 원으로 연간 600만 원을 <laughs> 그럼 300%네요?
그죠, 그죠. 아, 상당히 괜찮죠. 네, 요즘에 이런 투자처가 사실 잘 없죠.
<laughs> 네.
최근에 저도 갑자기 알고리즘이 뜨더라고요. 해외 에어비앤비 하시는 외국인분?
네.
그 사람도 뭐 한 300만 원 정도 써가지고 많이 벌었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일단 지금 국내에서는 이렇게 수익 나는 게 많이 없지 않나.
음, 음. 동일한 생각인 게 저도 그 영상 봤거든요.
음, 음, 음,
국내에서 33M2로 효율적으로 불리고 그걸 가지고 모아가지고 이제 해외로 나가서 해외에서 합법적으로 확장성 있는 에어비앤비 같은 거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지난번에 베트남 한번 다녀왔었어요.
음. 네, 네, 네. 진짜요?
네.
<laughs> 아니, 또 저를 또 이렇게 해주시려고.
네. <laughs> 나중에 같이 가시죠.
<laughs> 예, 제가 일본에 자주 출장을 갔거든요.
음,
근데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이번에 제가 최근에 갔다 왔어요.
음,
3주 전에 갔다 왔는데 숙박료가 너무 올랐더라고요. 제가 갔다 왔을 때가 두세 달 전인데 그때보다 엔화는 더 싸졌지만 에어비앤비도 알아봤는데 사실 고만고만해서 호텔로 갔거든요.
음, 음, 음. 아,
그 호텔도 지금 1.5배가 됐고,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찾아보니까 그냥 진짜 별론데 그 정도가 돼서, 33M2가 갑자기 머릿속에 스치더니, 일본에서 에어비앤비 해도 괜찮겠다 해서 저도 이제 뭐 해외 에어비앤비 영상을 보게 됐었죠.
아, 음, 음, 아, 음,
근데 이제 일본은 되게 어렵다고 하는데 또 해내셨더라고요.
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직접 해보고 전 또 한다면 합니다.
같이 하시죠.
네, 아유, 또 이끌어 주신다면 감사하죠.
<laughs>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 영상은 머니몬스터님 채널에 <laughs> 올라가는 영상이에요.
네. 네. <laughs> 왜 그렇게 되는 거죠?
<laughs> 머니몬스터님이 저한테 유튜브 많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2,000명 넘어갔습니다.
지금 뭐 엄청 날아다니시던데요?
예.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뭐 감사한 마음에 이제 촬영도 해드리고 또 편집도 해드리고 좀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사실 저보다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복사 붙여넣기 시리즈가 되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 현실판 복사 붙여넣기가 되잖아요.
삼삼엠투는 진짜 복사 붙여넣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공간임대업이지만 제가 하고 있는 삼삼엠투는 정말 집기류들도 그렇고 호점마다 다 동일하고 쿠팡에서 구매했던 거 그대로 구매하면 되고, 안내 멘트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되고, 그러니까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이것만큼 복사 붙여넣기인 게 없어요.
그죠? 저도 그래서 그때 왜 1호점 할 때는 최 사장님이라는 또 전문가분에게 컨설팅을 받고 진행했었는데 몇 호점이죠 이게? <laughs>
여기가 지금 3호점이신가요? 세 번째 하신 건가요?
아, 뭐 2호점인가 3호점인가 4호점 중에 하나일 건데, 제가 왜 이렇게 지금 막 헷갈리고 잘 기억이 안 나냐면 우리가 윈윈 거래를 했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레버리지. 내가 잘하는 거 내가 하고 내가 잘 못하는 거는 전문가한테 맡기자.
정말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 여사장님의 유튜브를 제가 좀 많이 봐드리고, 네, 컨설팅이랑 코칭 해드리고, 여사장님은 제 거 이 33M2를 코칭이랑 컨설팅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잘 모르는 거예요. <laughs> 사실 저보다 더 잘하십니다. 저는 레버리지를 하는 걸 좋아하고 복사 붙여넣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사장님을 믿고 맡긴 거예요. 네, 맡기고 지금 손해 난 적이 한 번도 없다. 한 번도 없고 지금 너무 행복하게 오늘도 6개월 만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벌써 여기가 1년 다 돼 가나? 그죠?
그렇죠. 1호점 이제 최 사장님에게 컨설팅 받으시고 최 사장님이 이제 다른 일 하실 동안에 이제 그때 사실 1호점도 같이 셋이서 진행을 했었죠.
사실 이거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laughs> 그때 1호점 물건도 사실상 여사장님께서 찾아주셨습니다.
그때 이제 부동산에서 매물을 제가 찾아드리고 제가 PD 역할을 했었죠, 그때.
네. 그죠? 그리고 이제 최 사장님은 보는 눈이 엄청 나시니까 그때 다 같이 와가지고 아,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해서 저는 그냥 고민 없이 그때 살짝 고민을 했는데 네, 그때 그래도 뭐 잘 했다.
그때 느낌이 왔죠.
그냥 첫 번째 물건 해보고 돈도 많이, 그때도 500으로 세팅했었어요. 저는 운이 좋게 뭐 1,000만 원으로 세팅한 것도 있는데 근데 그건 그거고, 그래서 또 여사장님이 여기 물건도 500만 원짜리 찾아주셔가지고 저 그냥 진행했죠.
아, 네네네네. 네네. 네, 그렇죠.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게 해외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걱정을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저 6개월 만에 왔다니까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올 필요가 없어요. 사람만 이제 잘 고용하면 되는데 그것도 복사 붙여넣기예요. 그것도 여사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뭐 사실상 돈 입금하는 거 말고는 뭐 관리비나 <laughs> 뭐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이게 오프라인 사업 같아 보이지만 사실상 온라인이나 마찬가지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한참 그때 이제 컨설팅 하면서 최 사장님이랑 저랑 많은 분들을 이제 또 컨설팅을 해드리고 같이 그러다가 이제 저도 이제 제 채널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채널을 만들게 되고 아무래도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채널이 잘 컸어요.
네. 그죠.
그래서 제 채널만으로도 되게 지금 잘 되고 있어서 컨설팅도 그렇고 또 컨설팅 받으신 분들도 되게 잘 되고 있고.
아, 또 확실하시니까.
네. 네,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연락을 좀 먼저 드린 거였고 컨텐츠를 기획안을 만들어서 그때 한번 제안을 드렸던 거였죠.
예.
전화상에서 말씀 주셨던 게 뭔가 구독자분들한테 이게 더 돌아갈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뭐 아까도 하셨고 그때도 하셨잖아요.
아, 그죠. 제가 보통 무자본 투자를 많이 권유를 해드리거든요. 투자라기보다 유튜브죠.
음,
유튜브가 무자본이거든요, 사실상.
음,
진짜 뭐 소프트웨어 비용만 안 쓰면 공짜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유튜브가 또 안 맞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냥 오프라인으로 뭔가 좀 액티비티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러 부업을 제 채널에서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웬만한 건 다 해봤잖아요.
네,
정말 진짜 현실적으로 직장인도 그리고 또 아르바이트생도 할 수 있어요.
음, 음,
왜냐면은 요즘에 알바 열심히 한 달에 150에서 200 벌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한 4달 정도 돈 모아서 이것도 투자해 놓으면 한 달에 70만 원씩 들어오면은, 그렇게 해서 한 1년만 고생하면은 뭐 알바 안 해도 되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최근에는 또 유튜브 영상만 올리다가 간만에 이 영상 왜 올리냐면 이게 너무 편하니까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한번 얘기하다가 했는데 이렇게 쳐들어올 줄 몰랐네요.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좀 돌려줄 수 있는 것들은 뭐 어떤 거를 생각을 해보셨어요?
<laughs> 일단은 여기 지금 이제 오늘 입실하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자리를 이동해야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대표님도 좀 화면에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laughs> 아, 맞다. 대표님 지금 뭐 저는 7개, 8개 정도까지 늘렸는데 대표님도 지금 9개인가 열 몇 개 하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쉐어하우스까지 하면 10개예요.
아, 대박이시네요. 그러면은 이동해서 일하는 모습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매일매일 아침에 10초씩 하는 루틴을 보여드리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뭘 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뒤로 나가게 하셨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여기 뭐 카페에서 하실까요? 아니면 여기 역삼에 사무실 있는데 제 거 사무실로 가실까요?
네. 네네네.
네네.
가까우면 사무실로 이동하시죠.
바로 옆이니까 사무실로 가시죠.
네, 네. 그러면은 뭐 일단 이동하시죠. 네, 대표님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백팩 하나 메고 <laughs> 다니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렇죠. 뭐 백팩 안 매도 되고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 공간 임대라고 하면은 못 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쵸.
저는 한 번 딱 갔었거든요.
<laughs> 많이 가셨네요?
<laughs> 세팅할 때. <laughs> 처음 하는 사람은 물론 가서 해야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 진짜 뭐 한 1호점이면 본인이 가야 됩니다. 세팅할 때 가야 돼요. 첫 청소일 때 가야 됩니다.
아하.
근데 첫 청소일 때 알바생이랑 같이 가세요.
아하.
그래서 알바생한테 알려주면서 그러고 나면은 그대로는 안 가도 돼요. 알바생이 알아서 하거든요. 이거를 알려드리면 그냥 자기가 스스로 당근이나 알바몬이나 이렇게 해서 알바를 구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사람을 못 믿는 분들이 있어요.
아, 왜요?
알바생을 못 믿어요. 잘 제대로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
아, 돈을 주는데도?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못 믿는 거야.
아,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자동화 못 시켜요. 자기가 가서 청소해야지 뭐.
아하.
근데 알바생을 한두 번 이제 써보면 사실 정말 나보다 잘해줘요.
네.
그래서 네.
왜냐면은 그 사람도 돈 받고 일하는 거잖아요. 저도 뭐 사실 매번 좋았는데 가끔씩은 청소 좀 덜 됐다고 연락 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별점 테러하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 호텔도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어.
미화원들이 해도 부족한 부분들은 항상 있고 CS는 매번 있어요.
네.
이 33M2도 아무리 내가 잘 가르치고 심지어 내가 직접 한다 그래도 컴플레인 들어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음, 음, 음.
이 업을 하시면서는 완벽한 상태를 만들 수는 없다. 한 3, 5점 정도 하시면은 물품 세팅하는 것도 알바분한테 시키면 돼요.
네.
그냥 자기 자취방 꾸미는 것처럼 꾸며달라고 하면서 시키면 돼가지고
아. 네, 네. 아, 근데 이거 다 알려줘도 됩니까?
<laughs> 3, 5점까지 했다는 건 이미 될 사람입니다.
<laughs> 네.
그거 안 알려드려도.
지금 처음 하는 사람도 막 이렇게 대표님 노하우 듣고 혼자 다 해버리면 어떡해요?
네. 네. 아, 뭐, 다른 먹거리가 있지 않을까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3호점, 4, 5점 정도 하시면은 물품 세팅도 본인이 하실 필요가 없을 거예요.
음, 음, 음.
알바분이 다 알아서 해주시고, 그렇게 한번 물품 세팅을 했던 알바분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분들한테 또 부탁하고 또 부탁하고 하다 보면 개수 늘리는 거는 일이 아닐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한 5호점부터는 한 번도 안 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계약할 때밖에 안 갔어요. 거기. 세팅하시는 알바분이 세팅하시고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그걸로 올려가지고 영업하고 그렇게 다 진행했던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서 궁금한 게 수강생분들이나 컨설팅이나 코칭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 사람들은 실패한 사람은 한 명도 없나요?
한 명도 없어요.
오,
제가 컨설팅 해드릴 때 책임감이 나름 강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실패를 하면은 인수를 해드리겠다고 공약을 해요.
네네. 아,
컨설팅 시작하기 전에. 실패하면 그 지점을 내가 인수하겠다.
네.
보증금이랑 다 내주고. 그런데 한 번도 인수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한 3개월, 4개월, 뭐 반년 정도 지나면 장사가 안 되면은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네. 없었어요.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면은 제가 뭐 어떻게 얘기할 게 없는데 그런 경우 없었습니다.
뭐 저도 지금 손해가 없으니까.
네, 다 잘하고 계시고 심지어는 1호점 오픈하셨던 분들이 스스로 2호점 생각이 다 가지고 계시고 한 번만 해보면 너무 간단한 원리이고 그리고 들어가는 시간도 없기 때문에 사실 되게 좋은 사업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 네.
가시죠.
그럼 언제 어디서나 노트북 하나 있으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제가 베트남에서 귀국을 이틀 전에 했어요.
네.
베트남에서도 계속 뭐 카페 가서 일하고 그랬죠.
네. 네.
여기는 제가 이제 쓰고 있는 소호 사무실인데 제가 한 한 달 정도를 집에서 너무 노는 거예요.
네. 소호 사무실.
<laughs> 하루 종일 유튜브 보고 여행 유튜브 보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 아시는 분이 하는 조그마한 소호 사무실인데 여기를 구해서 좀 환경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네. 네. 자리가 좋은데요?
이게 이전 분이 놓고 가셨습니다.
네. 오.
그래서 이 자리를 바로 제가 get했죠.
<laughs>
아, 여기 생각보다.
모니터를 공짜로.
네. 근데 이 모니터를 제가 쓰지는 않고요.
<laughs>
그냥 노트북으로 합니다.
요것만 있으면 되나요?
제가 뭘 보여드려야 될지 사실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아침에 나오면 항상 하는 일이 있는데 삼삼엠투 들어와서 계약 새로 들어온 거 있나 확인하고, 채팅 새로운 거 있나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제 끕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삼삼엠투 업무는 완료가 됩니다.
아.
<laughs> 진짜 너무 민망하다. 지금 몇 초 걸렸지? 15초인가요?
지금 한 10개 정도를 운영하시는데 하루에 드는 시간이 실질적으로 몇 분 정도 쓰시는 건가요?
네. 진짜 1분이에요. 왜냐면 아까 거기서 만약에 새로운 계약이 들어왔다.
네네.
그럼 승인 버튼 누르는 거.
네.
그 다음에 오늘 입실 날짜다.
네.
그러면 기존에 보내놨던 거 복사해서 입실 안내 멘트 붙여놓는 거.
네.
그러면 끝납니다.
뭐 CS는 뭐 딱히 없나요?
CS 없습니다. <laughs> CS 없어요.
안내 멘트 같은 것도 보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안내 멘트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 AI tool이 핫하잖아요.
네.
챗GPT로 좀 자동화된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놔가지고 그것도 그냥 한 10초 정도면은, 근데 복사 붙여넣기 해도 사실 괜찮아요.
어허. 네.
뭐 한두 개 좀 하시는 데는.
네.
<laughs> 근데 저는 여러 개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것마저도 좀 귀찮아서 AI tool로 좀 자동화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대박이네요. 네, 진짜 끝이에요?
그렇죠. 끝이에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거 다음에는 제가 원래 본업이 온라인 스토어잖아요.
네.
그래서 온라인 스토어 관련 업무들을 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또 구독자님들 입장에 빙의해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했는데 이게 팩트입니다.
<laughs> <laughs> 잠깐 온라인 스토어도 하나 보여드리면, 저는 이 삼삼엠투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안정감이 생기잖아요, 사람이. 뭔가 하나 좀 제대로 된 거에 배팅할 수 있는 용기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올웨이즈라는 데서 행사를 진행했어요. 신비복숭아로 행사를 진행했는데 여기 보시면 하루 만에 매출이 7,600만 원이 나왔고, 그 다음, 네, 마진율이 궁금하시죠?
와, 그러면은 지금 하루 만에 7,000이면 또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수익.
한 10%에서 15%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얼마죠? 한, 아,
한 800 정도 되겠죠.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100만 원, 130만 원, 이제 일매출 거의 한 140만 원 정도 평균으로 보면은 그렇게 좀 팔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상품 준비가 7,081건인 게 보이시죠?
와, 이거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약간 <laughs> 사기꾼의 냄새가 나는데 이게 직접 이렇게 또 보여주시니까, 그죠?
네, 이거를 이제 네, 그렇죠. 하루 만에 700만 원, 800만 원 버는 거면은 되게 괜찮죠.
아, 되게 괜찮은 게 아니고 <laughs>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삼삼엠투 같은 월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사업으로 좀 세팅을 해두고, 이렇게 온라인 기반의 사업으로 매출 상방을 좀 열 수 있는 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삼삼엠투로 꼭 기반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음, 음.
제가 이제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이동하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뭐 아무 때나 이동할 수 있는 건가요?
뭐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죠. <laughs>
아, 내가 가는 곳이 사무실이다. 대표님 또 이렇게 카페를 나왔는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바쁘시네요.
네네. 여러 곳에서 일을 하고 하긴 하는데, 그래서 되게 저는 여유로운 편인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그러면 이게 또 궁금할 것 같아요. 아까 10개 정도 운영하신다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얼마 버냐? 33M2로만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500 이상은 법니다. 네, 그러니까 적어도 지점 하나에 50만 원 이상은 남고요.
500 이상? 네.
쉐어하우스 같은 경우는 86만 원이 남아요. 요거 하나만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네. 그래도 지금 10개 운영해서 최소 500이잖아요.
최소 500이죠.
네.
최소 500.
그럼 환급 없이.
하는 거 없이.
그럼 투자금은 얼마 되셨나요?
그거 다 하는데 제 거는 다 보증금 500만 원으로 세팅을 했거든요. 네. 근데 쉐어하우스 같은 경우가 1000이에요. 9개 호점을 500으로 세팅했으니까 보증금 4,500에 해가지고 전부 다 하면 한 6, 7천 정도 될 것 같아요. 집기 비용까지 다 해서요.
야, 그러면은 뭐 1년이면 본전이 벌써 뽑고 그 뒤에부터 1년도 안 걸리네요, 사실.
그렇죠. 1년도 안 걸리죠. 왜냐면 보증금이 거의 대다수기 때문에.
네네.
네, 이미 다 뽑았죠, 사실.
아, 대박입니다.
투자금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뭐 좀 이벤트 같은 거 뭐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벤트요.
네.
<laughs> 촬영하실 때마다 이게 뭔가 슥슥 훅 들어오셔가지고.
아, 훅 들어가야죠, 훅 들어가야죠.
<laughs> 제가 안 그래도 이번에 라이브 클래스라는 곳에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특강을 했던 게 있어요. 그때 했던 특강을 머니몬스터님 채널에서 한번 더 해드리면 그렇게 크게 준비할 거는 없고 그대로 해드리면 되니까 그러면 좋지 않을까.
네네. 네네네. 네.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laughs>
아, 네, 좋습니다. 네네네. 제 성향이 퍼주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예, 예.
아, 또 덮어줄 게 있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걱정이 돼서 사실상 지금 다른 업도 많으신데 제가 알기로는 도움 드리는 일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영상 다음에 특강만 보고도 혼자 세팅하실 수 있을 정도로 다 알려주실 수 있나요?
물론 완전 시행착오가 없게 해드릴 수 있다, 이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죠.
아, 그렇죠. 네.
분명히 물품 세팅하면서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돈 되는 매물을 찾을 수 있게끔 제가 특강을 이미 구성해 놨으니까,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았었어요, 그때.
네. 아, 아하.
그거를 한번 그대로 다시 한번 재현해 드리도록.
단골 질문 마지막 하나만 드릴게요.
네네, 좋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막 알려주고 하면 지금 경쟁자 많이 생기면 이거 뭐 어떡하냐 그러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미 내가 아는 소식은 돈이 안 된다. 저도 지금 오늘까지도 악플 달렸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아직 서울에도 꽤 많은 자리가 남아있고 경기도까지 하면은 사실상 이게 뭐 당장에 포화되기는 어렵고요. 여러분 모두 다 아시겠지만 시간 관리해야 된다라고 늘상 얘기를 하지만 정답이 나와 있지만 시간 관리 안 하는 것처럼 이거 하면 돈 벌 수 있다라는 진리는 나와 있지만 실행하는 사람은 정말 몇 없습니다.
파레토의 법칙. 네.
정말, 예, 몇 없습니다.
2대 8의 법칙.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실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으신 분, 들을 귀 있는 분들이라면 그냥 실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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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그 마인드가 돼 있으면 바로 되는 거네요.
그쵸, 그쵸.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제 유튜브만 보고 오픈해가지고 저 찾아오신 분도 계세요.
아, 고맙다고?
정말요. 예, 예.
와. 대표님, 아무래도 이 삼삼엠투 쪽에는 에어비앤비는 지금 한국이 되게 빡세잖아요.
네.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물론 특강에서 말씀해 주시겠지만 삼삼엠투는 불법적인 조세에서 자유로운지.
네네. 자유롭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전대차 동의를 받으면 33M2는 기본적으로 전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대가 되잖아요. 전대는 또 오피스텔에서도 운영이 가능하니까 전대차 동의만 받으시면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대차 동의가 필요하다라 그래서 이거를 합법 에어비앤비, 외도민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외도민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전대차 동의 부분이 아니라 주변 세대 동의 부분이에요. 그게 가장 어려워요. 전대차 동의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주변 세대 동의에서 어려운 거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합법보다도 훨씬 난이도가 낮다. 여기까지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난이도가 있으니까 경쟁자가 또 줄어드는 그런 것도 있겠죠.
아, 그렇죠.
네, 또 합법으로 된다 해도 꺼림칙해가서 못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합법인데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인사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제 모습을 담아주신 머니몬스터님에게도 감사드리고요. 우리 무료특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